아, 아, 안 때려, 안 때려, 임마. 어? 안 때린다고. 자, 듀화 오늘 볼 게임은 자마렐이라 하고요 어, 초자연적 형상을 조사하는 유튜브로서 버려진 장소에서 일어나는 신비롭고 소름 끼치는 사건들을 탐험하세요. 라고 하네요. 자, 시작부터, 어, 어 대본에 처음 걸려있네. 새 게임. yep just set the camera right here hey everyone today we are back again in an abandoned place oh my god this place looks seriously creepy and if you want more videos like this don't forget to like and subscribe all right let's see 할머니 사탕군이 right oh, like the the 냄새요. 이 자식, 도대체 어떤 놈이야? 이거 나 유튜브 탐험을 온거 같아요. 왜 어... 걷는 거랑 뛰는 거랑 차이가 이렇게 okay. 시원해? 나 really like nah, 이거 정말 맘에 안 들어. Gosh. Ah. Uh. All right. Well, this place is actually creepier than I thought. Anyway, let me tell you the deal. 여기 상황 a 말해줄게 여기서 마법을 부리던 t 어, 병마녀가 아직도 어. 그녀를 뭘 보라고? 여기 생각 남기는거 잊지마 시작하자 스 r 리를 따라가라 저기 열렸으니까 저기도 한번 가볼게요 I 어, scattered you, doing, dude. Are we recording? Mary? All right, guys. My boyfriend is such a coward. Well, you're seeing you g e d o u can h o l h a m e a n 내 여친을 찾아라. 해축으로 찾아라. 뭐야, 끌려갔더니 아기를 낳았어? 아기 목소리가 나는데? 벌써 바람 핀 거니? 끌려가자마자 아기를 낳다니. 애기들 뭐가 지가 검사 뒤를 돌아보지 마야난말안 들어 뒤를 어? 봐라고 해야지 차라리 뭔데, 뭔데, 누군데? 저됐다 어, 들어 들어. 네? 아 따고 도망치는 거. 아네개다 풀어야 돼. 아기 귀신이면 여기 따라 올것 같은데. 씨발. 열라자. you guys are not gonna believe what i'm seeing right now what the hell is this crap this is definitely not my girlfriend that's for sure i still haven't found my girlfriend i, I don't know what to do but i think i need to attach a few missing pieces to this body that way maybe i can complete the ritual Just hope still alive. 의식을 완성한다고? e she's 지 t i l l alive. 나를 쉽게 놔둘까? 과연? 머리, 머리, 다리 하나 팔두 개인가 본데 어? 어? 다리 바로 앞에 있네 어? 내 사진 내 프로필이 여기 올려져 있네? 오. 설마 내 몸뚱아리를 까? 바지다. 야, 여기를 소환되는 거 아님? 뭐야, 뭐야, 뭐야. 아 집중하면. 아 잠깐. 아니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을 해줘야 될거 아니야. 아, 휠 버튼. 휠 버튼으로 해야 되네요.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심지어. 오이씨. 계속 꺼져. 하는 길 있나? 아야 너무 빠른데? 아여기아다리야켜고게야돼아 어, 어. 아니 어디지 아, 하나씩 밖에 안되나 본데? 와씨, 돌아서는 거 봐라. 와씨 아 너무 빠르잖아 이거. 웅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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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치. 야, 쟤 걷는 것도 빠른데? 아, 아, 저 있다. 그죠, 그죠, 이 씨. 어, 이 자세 그건데? 이거? 이건데? 이거, 이 자세 아니야? 가지다. 아, 이거 키면서 안 돼가지고. 아, 아! 아니, 왜 바로 안 가져, 안 가져가? 안 때려, 안 때려, 임마. 어, 안 때린다고. 안 때려, 안 때려. 어? 어어, 어? 어디였지? 어, 벽 뒤로. 잠깐만, 이거 버그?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어, 설마 이거 내 버그를? 어기인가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하필이면 지금 버그를 알았네. 아까 여기 갔었지. <laughs> 아우씨 갑자기 나왔다는 건 여기 있다는 거겠죠? 역시 기신 이 나올수록 좋아. 아직 있어. 나이스. 여친 찾자 이제 아, 뭐 아, 아, 아 음료수 좀 마실랬는데 보트야? <놀람> 뭔지 아는 사람 있으면 댓글 좀요 아시는 분 있어요? 앞쪽에 소리가 들려와 메리일 수도 있고 일단은 클리어 했으니까, 어어, 어, 뭐야, 뭐야, 어. 아수구 있구요. 냄새가 끔찍해. 하지만 소리가 여기서 났다면, 나 내려가야 돼. 아딱 봐도 기다리고 있잖아. 여친 아니야, 쟤? 여친 아니냐고, 에? 앞피 보이지 않아. 뭔가 보이면 댓글로 좀써 줘. i e s t i g m a r i g 이건 정말 재미없어. 아, 그녀를 계속 찾아볼 거야. 아, 근데 여기, 여기서 끌려갔으면 이제 답이 없는 것 같은데, 그냥 경찰에 신고한 게 낫지 않아? 사방, 사방을 다 경계해야겠네. 이거 어디로 가야 되지? 근데, 어? 아, 설마 여친? 여친이 아니야, 뭐야? 누구야? 길은 이쪽인 것 같은데, 그러면? 음. 안 가지네? 저 시체인데? 어? 뭐야, 뭐야? 어? 여친이이렇게평범하게 덕분에 조금 무섭아게 나왔어 뭐라고? 내가 아뵙게아하는 희생자? 아

아니, 이게, 주, 소리를, 따라가라. 귀뚜라미 소리밖에 안 나왔네? 아니, 근데, <laughs> 이해가 안 가는데, 이게 진짜 서프라이즈라고? 아까 그 시체들은 뭐야, 그러면? 맞는 같은데? 식인종 같은 거? 헐. 이, 썸네 아, 썸네일 하기에 너무 징그러운가? 조회수, 아, 조회수, 괴물, 어쩔 수 없다. 목숨 걸어야지, 염마, 저 의식이 많네. 식인조 같은 애들 같은데, 길쭉길쭉하노. 우월한데 유전자가? 저기요 저도 같이 할시다어 미친새끼 그걸 또 앞에서 씨, 씨부리고 있어? 이 엔딩 뭔데? 어, 게임의 끝이라고? 그냥 가는 엔딩도 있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까지. 어, 자마렐이었습니다. 듀바.